이월 이일 목요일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란 제목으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들려지길 원하고 복음이 들려지길 원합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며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삼십육 절의 무익한 말은 온갖 쓸데없는 말, 터무니없는 말을 의미합니다. 삼십칠 절에 정죄함을 받다는 유죄 선고를 받다, 죄인으로 판결받게 되다라는 의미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열매로 나무를 안다고 하시면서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낸다고 하십니다. 또한 사람이 하는 말로 의롭다 함을 받거나 정죄함을 받는다고 하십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위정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에 귀 기울임으로 마음의 선을 쌓아 국정을 살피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마태 본문 해설입니다. 자, 첫 번째, 사하심을 얻지 못하는 죄. 삼십일에서 삼십이 절의 내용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악의적인 말을 들으신 예수님이 사하심을 얻지 못하는 죄를 말씀하십니다. 사람에 대한 모든 죄는 사하심을 얻습니다. 다윗은 간음과 살인을 행했고 바울은 교회를 잔멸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을 끝내 자기 죄를 회개하여 사하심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역사를 귀신의 재주로 왜곡하고 하나님의 성령을 귀신의 왕이라고 모독하는 죄는 사하심을 얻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거부하고 그분의 구원을 가로막으면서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죄는 사하심을 얻지 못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하심을 얻는 죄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결코 용서할 수 없다고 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마음에 가득한 것 삼십삼에서 삼십오 절의 내용입니다. 나무가 좋으면 열매가 좋고 나무가 좋지 않으면 열매도 좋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죄를 지어도 회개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겉으로는 착해 보여도 회개의 열매가 아닌 자기 의의 열매를 맺습니다. 선한 말을 하려면 먼저 내 안에 가득한 악을 보고 회개해야 합니다. 내가 바로 독사의 자식임을 깨닫고 예수의 말씀을 따를 때 마음에 선이 쌓입니다. 예수님을 배척하고 나의 의를 쌓고자 열심을 내는 것이 마음에 악을 쌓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요즘 내 마음에 가득한 것은 무엇이고 그것이 어떻게 말로 나타납니까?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자 어떤 회개와 적용을 하겠습니까? 세 번째, 말의 힘 삼십육에서 삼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길과 진리와 생명을 모르기에 무익한 말, 곧 생명과 관계없는 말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역사를 귀신의 장난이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의 말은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자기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구원을 알게 된 자는 옳고 그름의 말이 아니라 생명과 구원의 말을 쓰게 됩니다. 재판정에서 하나님이 백 퍼센트 옳으시고 나는 백 퍼센트 죄인이며 당신이 나보다 옳다고 말함으로써 주께 의롭다 함을 받고 남을 살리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남에게 하는 무익한 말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서 남을 살리고자 내 죄를 고백하고 당신이 나보다 옳다고 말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성령을 모독하고 구원을 훼방하는 바리새인들의 죄에서 저를 지켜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용서와 사하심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고 말씀을 따르는 선을 마음에 쌓아 선한 것을 내게 하옵소서. 판단과 정죄의 말이 아니라 사과와 회개의 말을 함으로 의롭다 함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좋지 않은 열매란 제목으로 박재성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저는 현재 중장비 수출 전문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칠 년 정도 회사의 경리를 성실히 맡아오던 한 직원이 사직 의사를 밝혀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 직원에게 많은 대우와 혜택을 주었기에 혼란스러웠습니다. 따로 불러서 이유를 물어보았더니 한참을 머뭇거리던 그 직원은 회사의 경직된 분위기, 저의 차가운 지적과 불호령이 너무 힘들어서 이직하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좋지 않은 열매를 내는 좋지 않은 나무임을 인정하고 그 직원에게 바로 사과했지만 그는 사직 의사를 철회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저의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러자 제가 교회에서는 비교적 온유한 척하려고 노력하지만 가정과 회사에서는 차가운 말로 가족이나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내 뜻에 맞지 않을 때는 불같이 화를 내는 이중적인 사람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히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던 내, 내재된 우울과 불안이 건드려지면 알 수 없는 혈기와 혈기가 올라와 폭발하곤 하였고 신경정신과에서 강박증과 완벽주의적 성향이 있다는 진단도 받았습니다. 이런 저의 영향으로 둘째 딸이 소아 우울증 진단을 받아 현재 심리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강박증과 완벽주의는 좀처럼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예수를 만났어도 나는 왜 늘 이런가 하는 자괴감과 더불어 주님을 전할 자격이 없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사로잡혀 낙담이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야말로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며 사하심을 얻지 못할 죄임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저에게 자격이 있어서 주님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형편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았기에 이것을 증거하는 것이 가장 의롭다 함을 받는 일임을 믿고 스스로 더욱 경비하여 나아가겠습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저의 강박과 완벽주의의 연약함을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솔직히 나누겠습니다. 회사에서 먼저 말씀을 묵상한 뒤 직원들과 대화에 임하겠습니다. 입니다.